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우리 마음AI 분석해 드릴 거고요. 오늘 이렇게 공시 하나가 나왔죠. 자, 전환성 청구권 행사 관련 공시고요. 국내 3호의 CB, 그러니까 이 주식으로 전환 청구할 청구권을 행사한 물량이 자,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상장이 딱 될 예정이라는 거고요. 자, 전환가액이 지금 어때요? 17,600원짜리예요. 현재가 대비해서 약 40% 정도의 수익률이라는 거고, 제가 이렇게 전환가액과 현재 이 주가와의 이 괴리가 정말 크지 않는 이런 종목을 정말 눈여겨보셔야 한다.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, 항상 이런 게 이 시세를 만드는 사채다. 자, 이런 표현을 제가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주식으로 이 전환 청구권을 행사할 바로 이 시점에 자, 주가가 이 전환가액과 큰 차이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굳이 이렇게 주식으로 전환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 더 커다란 상승에 대한 어느 정도 확신을 갖고 있다는 거고, 당연히 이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이 호재성 이슈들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더욱 부각시켜가면서 이 시세를 크게 만들어내는 패턴이 자, 항상 시장에서 반복되어 온 만큼 또 맞춤 맞게 이 AI 관련주들이 단순히 이 대선 테마주로 급등이 나왔다가 대선 끝나고 재료 소멸이 되는 게 아니라 시장을 주도하는 이 섹터로 정말 실질적인 정책 수혜주로서 지금 형성이 이렇게 되어가고 있잖아요. 자, 그래서 지금 마음AI가 이 전환사채 물량을 상장을 딱 앞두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까지 자연스럽게 올라왔는데, 이런 추세적인 상승 끝에 정말 이렇게 급등 랠리를 만들 이 호재, 자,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호재 정보를 입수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나 지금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지금 이렇게 차트에 그려가고 있는 그 숨겨진 의도가 과연 뭔지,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바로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, 지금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쫓아다니고 여기서 5일선 깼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. 자, 확실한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이렇게 급등 나오는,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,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. 그리고 내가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얼마에 매수해서 자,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이 호재 정보 아무 의미가 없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단순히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터트린 호재에 따른 이 매도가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정말 크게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딱 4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했거든요. 자, 이거 하나하나 다 말씀드릴 건데 제가 일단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 놓을게요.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여러분들 마음 AI 아니면 맨 앞에 두 글자 마음이라고 간단하게 종목명만 적어서 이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이렇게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좀 확인해 보시고요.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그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지금 적어놨지만 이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세력들 뭐 보유 물량, 거래량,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다 일일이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번 페이지에 적어놨다. 한마디로 세력 이 평단가를 적어놨다. 자, 이걸 왜 적어놨냐? 여러분들 이런 걸 기준가로 아까 그 말씀드렸던 뭐 전환가액이라든지, 자, 이런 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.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올 때, 자, 이 자리에서 곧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저기 자리에서 흔들다가 이 호재 딱 터뜨리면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. 왜 여기서 이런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, 그럼 이 자리에서 어떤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3번, 4번 페이지에 이렇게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, 뭐 가격 조정, 기간 조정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자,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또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이렇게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. 자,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, 여러분들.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고요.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이것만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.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부터 이런 흔들기가 나와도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기회 삼아서 맞춤 대응 하시면서 수익 크게 챙겨가실 수 있다. 그래서 지금 시점 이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호재 대응뿐만 아니라 매수가 매도가부터 시나리오 매매 전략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, 자, 010-5894-2930 번호로 마음 AI 아니면 맨 앞에 두 글자 마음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답장 보내드리고 있으니까, 자, 이거 보시고 이제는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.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 수익 좀 크게 크게 챙겨가시길 바랄게요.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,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뭐 호재 정보까지 이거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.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딱 터지면서 급등 나올 때는 또 놓치고 고점에서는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, 이거 어떡할까요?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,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좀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고작 이 정도 수익에 만족하지 마시고 좀 더 커다란 수익 끝까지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, 자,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가 터지면 그때부터 이 찐 상승 나오는 거니까 아직 이거 시작도 안 했다. 그러니까 자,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마음 두 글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
자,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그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 급등주 추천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. 보시면 자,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. 자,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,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, 자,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저 이 부자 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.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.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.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. 단돈 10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-5894-2930번으로 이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, 자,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 가셔가지고요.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